질문상 그 산술 기하 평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clears throat> 산술 평균은 말 그대로 산술 평균 길이 A하고 B를 길이라고 하면은, 그래서 A의 길이가 8이고 B의 길이가 2면 얘를 평균을 하면은 길이가 5가 되겠죠. 그쵸? 5 두 개짜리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평균을 하면. 얘는 뭐냐? 얘는 기하인데, 기하적인 관점에서 이게 뭐냐? 어떤 요 길이가 8이고 길이가 2인 직사각형이 있을 때 이것의 넓이는 16이죠. 그쵸? 16인데 이걸 16으로 만드는 가장 그 평균, 기하적인 평균은 뭘 얘기하냐면은 요 길이의 가로 세로의 어떤 평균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그럼 여기서 이 가로하고 세로가 평균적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이 16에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그쵸? 그럼 평균적으로는 4가 될 때, 그쵸? 4가 될 때 이 넓이는 16이 나오고 어떤 가로 세로의 어떤 평균이 나오는 거예요. 16을 만드는 평균적인 길이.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그리고 좀 더 요거에 대해서 좀 더 형식 얘기를 해본다면, 이 원이 있을 때 원의 길이가 여기가 A라고 하고 여기의 길이를 B라고 하죠. 원이 있을 때 이거를 여기다 그릴게요. 여기의 길이를 A, 여기의 길이를 B라고 한다면 원의 반지름은 뭐예요? 반지름은 2분의 A 플러스 B죠. 이게 산술평균하고 형태가 똑같죠. 그쵸? 그리고 길이니까 여기서 직사각형을 만들고 여기서 여기에 똑바로 이렇게 내리는 이런 직사각형을 만들었을 때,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이 직각 직각 공식에 의해서 이 높이는 어떻게 돼요? 이 높이는 X라고 하면 x제곱은 AB, 직각직각 공식이죠. 그쵸? 직각직각 공식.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공식 4개 꼭 기억하라는 거. 그래서 이건 길이기 때문에 x는 루트 ab가 되는 거죠. 그쵸? 여기 길이는 루트 ab인 거예요. 이 길이가 암만 크더라도 이 반지름을 넘을 수는 없죠. 같으면 반지름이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반지름이라고 하면 반지름이니까 이거보다는 같거나 반지름이 더 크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도 이 부등식에 대한 기하적인 증명이 됩니다. 산술 기하평균 중요하죠. 잘 알아두세요.